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씨에스 채용 시스템의 이해 정다사롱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엔씨에스 필기 전형 준비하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직업기초 능력 그리고 직무수행 능력 필기 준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직업기초 능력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직업인으로서 갖추어야 될 기본 소양을 평가하기 위해서 열 개 영역을 활용해서 평가하는 유형이고요. 자, 채용 공고에서 제시된 직업 기초 능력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의 직업 기초 능력 혹은 뭐 복합적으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이런 실무에서 필요한 기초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문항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자, 각각의 영역들을 보시면 네, 의사소통 능력, 뭐 자원관리 능력, 문제 해결, 정보 능력, 조직 이해 능력, 그리고 수리, 뭐 자기개발, 네, 또 대인관계, 기술, 직업윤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네, 의사소통이라던가 자원관리라던가 문제 해결, 수리 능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는 능력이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 하시면 안 되고, 자, 여기에 이제 어, 다른 영역들이 이제 풀-, 포함이 돼서 어, 같이 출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이거를 준비를 하실 때는 내가 지원했던 기업, 내가 지원을 원하는 기업에서는 어떠한 영역을 중심으로 출제했는지를 살펴보시고, 어, 중점적으로 그 영역에 대해 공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영역에 대해서도 먼저 그 기본적 의미라던가 이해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씨에스 이 직업 기초 능력의 유형. 자, 여러분 요 유형은요, 엔씨에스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고-, 공기업을 준비를 하신다라던가 엔씨에스를 준비하셨던 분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직업 기초 능력 유형 어떻게 나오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모듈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자, 모듈형은요. 음. 자, 우리가 엔씨에스에 들어가면 각 직업 기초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어떤 하위 능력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런 설명을 하는 워크북이 있습니다. 자, 그 워크북을 기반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게 모듈형은 일단 기본 개념, 그 다음에 관련 이론을 학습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암기를 한다면, 공부를 한다면 일단 단기간에 이런 효과를 조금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듈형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저희가 이론을 학습을 했을 때, 어, 바로 단기간적으로 점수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모듈형이에요. 자, 문서 이해 절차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거는 의사소통 능력 중에서 문서 이해 능력에 해당이 되겠죠. 자, 우리 문서 이해 능력을 살펴보시면은 워크북에 이 문서 이해 서-, 절차의 순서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이제 순서를 물어보는 거, 어, 그거를 이제 알고 있느냐 아니냐를 판단하게 되는 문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모듈형, 어, 뭐 응용을 한다라던가 꼬아내는 부분 없이 네, 기본 개념, 이론에 충실한 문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피셋형이라고 하죠. 자, 피셋형. 자, 이거는 이제 사기업의 인적성 시험하고 굉장히 비슷한 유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고력이라던가 또 논리력, 뭐 정보 해석 능력 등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이고요. 보시면 뭐 이해뿐만 아니라 응용, 응용을 요구하는 문제가 네, 다양한 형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 기본적인 것만 어, 암기를 해서 저희가 올릴 수 있는 모듈형과는 달리 여기서는 어, 정말 이해를 했는지, 암기보다는 이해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모듈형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부한 내용이면 푸는데 오래 걸리는 부분이 없으셨어요. 뭐 해석을 한다라던가 복잡한 작업이 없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피세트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이해를 하고 뭐 어떤 문항인지 의도를 파악하고 그다음에 응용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시간 내에 이제 빨리 풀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이게 이제 피셋형의 예시 문항인데요. 다음 성과급 지급에 대한 방안을 분석하고 세 가지 안의 예산 규모를 비교하세요. 자, 그래서 문제가 보통은 길어요. 그리고 예시에 대한 설명이 긴 것도 있고요. 자, 이 문제는 지금 보시면 먼저 자원관리 능력에서 자, 예산 규모 나오죠. 그래서 예산관리 능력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리 능력도 어느 정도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의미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지 문서 이해 능력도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먼저 조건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 B, C안 어, 각각의 이제 계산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적용을 해서 계산을 하시고 결과적으로 어, 도출된 예산이 얼마인지, 어떤 게 가장 크고 어떤 게 가장 적은지 이렇게 비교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피셋형 같은 경우는 자, 모듈형하고 차이 아시겠죠? 음, 응용을 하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어, 그래야지만 이제 풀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뭐 피듈형 같은 경우는요, 어, 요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네, 모듈형하고 이제 피셋형 문제가 혼합돼서 출제가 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을 기반으로 하되 네, 이제 피셋형 유형의 논리적인 사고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두 가지가 이제 섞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험에 두 유형을 내거나 뭐 두 유형의 성격을 섞은 그런 문제 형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직업 기초 능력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자, 첫 번째는요, 일단 유형을 좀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의 유형을 파악함으로써 어, 나한테 조금 유, 유리한 유형들, 어, 그 다음에 뭐 어떤 영역이 됐든 아니면 어떤 형태의 문제가 됐든 내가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고 내가 점수가 잘 나오는 유형들을 파악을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 시간 배분을 위해 문제를 나누기. 그래서 이제 여러분 보시면은 뭐 공부했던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뭐 피세션 같은 경우에는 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시간을 많이 소-, 할애를 해야 되는 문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이제 연습을 하실 때 가급적이면 한 문제를 일 분 내외로 푸는 연습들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네, 문제풀이를 좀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인성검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문제풀이를 한다라고 해서 뭐 올라가거나 점수가 높아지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정답이 없었기 때문에. 자, 근데 엔씨에스 뭐 직업 기초능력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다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문제풀이 계속 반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정답률을 향상시키는 그게 이제 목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직업 기초 능력에 이어서 이제 직무수행 능력 평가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저희가 이제 직무수행 능력 평가다라고 하면 전공 지식이라고 어, 쉽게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직무수행 능력 평가 좀 살펴보시면요. 자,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더 효율적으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해결책을 뭐 서술하거나 찾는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일단 직군별 뭐 엔씨에스의 능력 단위에 제시된 지식을 활용해서 문항을 도출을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직무수행 능력 평가를 준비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엔씨에스에 나와 있는 이 능력 단위, 내가 해당되는, 내가 지원하는 직무를 일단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능력 단위를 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요구되는 뭐 수행하는 업무라던가 아니면은 필요한 역량들, 뭐 지식, 태도, 기술 이런 역량들을 도출을 해주시고 숙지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사전에 공개된 이 직무에 대한 설명 자료라던가 이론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공고를 보시면, 예, 채용 공고를 보시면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 저희 직무는 이렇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뭐 직무 기술서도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사전에 공개된 직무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직무 수행 능력 평가는요. 어, 우선 기술직은 네, 전기, 기계, 토목, 그리고 통신, 뭐 전자, 건축, 화공 이렇게 나뉘고요. 그 다음 사무직 같은 경우는 뭐 경영, 경제, 회계, 행정, 법학, 통계, 전산으로 구분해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예시를 보시면 네, 직렬에 따라서 이제 출제 과목이랑 범위가 다른데요.
보시면 어, 이렇게 사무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이런 과목들 중에서 택 일 혹은 뭐 전기 분야에 따라서 직렬에 따라서 굉장히 과목도 다르고 그 다음에 범위도 다르죠. 그래서 택 일을 하는 과목이 있는가 하면 직접적으로 저희는 이 과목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알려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준비를 하실 때는 일단 여러분이 지원하시는 직무를 파악하시고 거기에서 어떤 역량들을 요구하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떤 기존의 기업에서는 어떤 과목을 위주로 출제를 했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직무수행 능력 평가 같은 경우는요, 문제 유형이 뭐 서술형도 있고요, 아니면 선택하는 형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세부 공정표 작성 방법을 서술하시오. 그래서 이런 문항 같은 경우에는 세부 공정표를 작성할 줄 알, 아는 지원자들만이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서술형도 있고요. 자, 또 이렇게 선택형을 보시면은 네, 관련된 경험을 활용해서 자, 이러이러한 뭐 경험이 있는 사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공정표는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여러 가지 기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공부를 하셔서 여러분이 어, 실제로 필요한 뭐 전공 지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공부를 하시고 어, 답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해당 직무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직무 수행 능력 평가는 어떻게 준비를 하냐? 첫 번째는요, 일단 공고, 어, 채용 사이트가 나오고, 자, 공고, 채용 공고를 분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채용 공고에서 요구되는 직무 능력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해당 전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해당 기업의 직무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식, 그 다음 기술, 태도 등을 먼저 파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직무와 연관된 자료와 이론을 바탕으로 준비를 한다. 자, 그래서 사전에 공개된 직무에 대한 설명 자료들 있죠. 어, 그런 뭐 직무 기술서라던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네, 아무래도 어, 심층적으로 활용을 그 학습을 해주셔야 돼요. 어, 지원 분야와 관련된 여러 가지 뭐 과목이라던가 뭐 지식이라던가 기술 태도 이런 부분들을 네, 심층적으로 학습을 해주시는 거. 자, 그래서 실제로 네, 어떤 직무가 있는지 직무를 좀 분석을 하시는 시간을 가지셔야겠죠. 자, 그래서 직무 수행 능력 평가 준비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엔씨에스 필기 자, 이 탄이었고요. 저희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이런 방법들 참고하셔서 필기 시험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